맛있어?
아니, 난, 난 그 그랑창고 그 코드가 오- 계속 오류하고 뜨면서 아, 안 되던데.
그거는 뭐지? 그냥 코드 그 뭐지? 코드 그거를 사기로 하고 나면 그냥 그, 그 기간 끝난 거야.
나 지금 우리 건가 모르겠네.
어. 아니, 그, 아니, 앞에 적혀
일로 왔어.
응.
있었는데, 나 안 먹혔다니까. 아,
안 돼요?
어, 떡하니 아, 앞에 지에스 이공이공이라고 적으라고 했는데, 안 되네.
그건 사기인 거임 그럼. 찍혔어. 안 돼, 이러면 안 돼. 나 복수할 거야. 좀 나쁜데. 오케이.
식감은 좋은데 맛은 별로야.
제 동생인 것 같아. 좀 약해졌어.
식감이 되게 좋아.
됐어. 완벽해. 절대 안 맞죠? 절대 안 맞죠? 절대 안 맞죠? 절대 안 맞죠? 절대 맞네? 맞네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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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 날렸다, 창 날렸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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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 찍혔다! 찍혔다!
어,
오!
발,
나는 망했어요. 뭐야, 한 명 안 왔나? 됐어. 어? 어? 망했다.
어, 어, 어.
근데 만약에 이거 고정돼 있으면, 아, 고정돼 있었으면 좋겠는데.